정상에 오르게 될지 잠시 후에 이 경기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종합운동장 실외 테니스장입니다. 오정아 선수 첫 번째 서브 게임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가져가는 오정아 선수입니다.
오정아
이 공격력이 굉장히 돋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리턴 이후에 3구에서 지금 절명 코스 지금까지는 정말 결점 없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번엔 길게 벗어났습니다. 이번엔 길었습니다. 서서히 안유진 선수 안정.
아, 예.
좋은 코스.
뭐 공이 몰리면 여지없이 좋은 포인트를 위너샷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스 선택 좋았네요.
벗어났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는 안유진 선수가 오정아 선수를 물리치면서 우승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엔 오정아, 이번엔 왼쪽. 결국 이렇게 어드밴티지가 다시 한번 오정아 선수에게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앞서서 끝내지 못하면서 여기서 흐름이 다시 한번 오정아 쪽으로 넘어가게 됐고요. 브레이크 포인트 상황. 그거가 만들어졌고요. 이제 오정아 선수의 서브 게임입니다. 자, 오정아. 이 코스.
네, 또 흐름 한번 타니까 또 무섭게 치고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서비스 에이스, 서브 에이스. 러브 게임을 만들어내면서 오정아 선수가 3대0 리드를 잡습니다. 잠시 후에 네 번째 게임 이어드리겠습니다. 천안입니다.
를 하게 되면서 5대3이라는 스코어로 벌어지게 됐습니다.
네. 자, 안유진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러브 15.
오히려 드롭샷을 배척을 하면서 안유진 선수가 30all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엔 벗어났습니다. 드롭샷. 백핸드 길게 가면서 5종 게임. 서브.
네, 힌트가 나오면서 쉽게 쉽게 서브 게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정확하게 맞지 못했습니다. 15all. 좋은 코스.
지금 게임에서만 두 개가 나왔고요.
네. 지금 그렇습니다.
안유진 선수입니다.
30-40. Down the line.
아, 네.
가볍게 성공. 듀스도 가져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안유진 선수 뭐 충분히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여기서 네, 이렇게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걸립니다. 15 love. 네, 확실히 적응이 좀 완벽하게 된 듯한 모습이고요. 걸렸습니다. 날카롭습니다. Down the line 공.
그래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황.
네.
리턴이 길었어요.
그러면서 4대2가 됐고요. 네, 안유진 선수.
그렇죠. 폴트. 첫 번째 서비스도 확률이 좀 떨어지고 있고요. 벗어납니다.
네, 지금도 살짝 벗어나게 됐고요.
이번엔 흔들리고 있습니다. 정화 선수 지금 흐름을 또 남겨주면서 체력적인 부담까지 안고 있는 상황. 결국 여기서 또 한 번 실수가 나오면서 이렇게 4대3, 4대 0에서 4대
경기 초반에는 잘 성공됐었던 샷들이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엔 백핸드가 걸려. 이번에도 좋은 샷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도 중요한 게임이 됐습니다.
네. 이번엔 벗어났어요. 30all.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안유진 선수가 여덟 번째 게임 결국 가져갔습니다. 4게임 올이 됐습니다.
네, 안유진 선수 경기 초반에도 쉽게 쉽게 첫 서비스 성공 확률도 경기 초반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포인트가 나야 됩니다. 아, 네.
연속 포인트가 나왔어요. 좋은 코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 드롭샷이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서브 포인트. 이렇게 아홉 번째 게임을 오정. 네, 끝까지.
네, 지금은 오정아 선수의 조금
실수, 그렇죠.
실수가 나왔고요. 네.
리턴도 잘 보냈던 오정아 선수였거든요. 이번엔 벗어났어요.
아, 네.
깊은 코스 잘 보내면서 이렇게 첫 번째 세트를 가져오게 되는 오정아 선수입니다.